안녕하세요. 에디의 슬기로운 제주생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서귀포 맛집을 오랜만에 들고 왔는데요. 제가 제주시로 이사오면서 서귀포에 촬영 가기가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서귀포 쪽은 몇 번 못 가는 만큼 정말 괜찮은 맛집으로만 방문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맛집 두 곳은 올해 2021년 상반기가 끝나가고 있는 와중에 상반기 맛집 베스트 5 안에는 무조건 들 식당입니다. 과연 어떤 곳들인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식당은 서귀포의 푸른 바다와 섭섬을 볼 수 있는 보목포구의 한 맛집인데요. 가게 이름은 김부자식당. 메뉴는 물회, 전복죽, 갈치조림, 갈치국 등 전형적인 제주도의 토속 음식을 팔고 있습니다. 가격도 물회 12,000원, 갈치조림 1인 18,000원 수준으로 저렴한 가격은 아니고 딱 평균적인 가격인데요. 우선 눈에 띄는 건 고춧가루를 포함한 거의 모든 음식이 국내산입니다. 최근 중국 김치 파동 때문에 저도 원산지에 대해 조금 더 신경 써서 맛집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원산지부터 별 5개 먹고 들어갑니다. 밑반찬으로는 싱싱한 톳나물, 시금치, 버섯, 김치, 고추, 그리고 무려 고등어구이가 기본 반찬으로 제공되는데요. 보통 토속음식점에서는 고등어구이도 한 마리에 1만원에 판매되는데 이게 기본 반찬이라니. 게다가 어쩜 이렇게 잘 구웠는지 고등어구이 전문적으로 파는 곳보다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기본 반찬에서도 별 5개 만점! 다만 식당이 만석이라서 주문이 밀리다 보니까 조금 오래 기다려야 했는데요. 음식이 나오자마자 그 불만은 싹 사라졌습니다. 우선 갈치조림 소자 36,000원짜리가 나왔는데요. 양념이 가득 배인 갈치들과 감자, 무가 한가득 쌓여 있는데요. 제주도에 워낙 비싼 갈치집들이 많아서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스러운 양이었습니다. 갈치조림의 신선도는 갈치를 발라낼 때 알 수 있는데요. 오래 냉동되었던 갈치들은 이렇게 쉽게 발려지지 않고 푸석푸석하고 막 부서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갈치조림은 보시다시피 쏙쏙 젓가락이 가는 대로 발라져서 그 신선함이 제대로 느껴졌습니다. 양념은 생각보다 많이 묽은 편이었습니다. 밥에 비벼 먹는 꾸덕하고 진한 양념은 아니었고 짭짤하지 않고 맵싹한 맛의 양념이었는데요. 가끔 조림 양념이 너무 짜서 먹고 나면 하루 종일 갈증이 유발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별로 짜지 않기 때문에 다 먹은 뒤에도 입안이 깔끔한 게 정말 좋았습니다.
이미 맛으로도 별 5개이지만 특히 좋았던 점은 바로 갈치조림 가격 36,000원에 공깃밥이 포함되어 있던 건데요. 요즘 대부분의 갈치조림 집들에서 공깃밥은 별도로 판매하고 있는데 사실 조림은 밥이 필수인 음식인데 조림 자체가 비싼 메뉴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공깃밥이 불포함이라서 그게 좀 아쉬웠거든요. 여러모로 별 5개를 줄 수밖에 없는 식당이었습니다.
맛있다.
저희는 여기에 물회 맛이 너무 궁금해서 자리물회도 주문을 했는데요.
이게 1인분이야? 그런데? 아까 1인분이라고 했잖아.
처음에는 양이 너무 많아서 혹시 주문받는 분이 2인분으로 잘못 알아들으신 거 아닌가 걱정이 됐는데요. 놀랍게도 이렇게나 많은 양이 1인분입니다. 가격은 12,000원이고요. 물회는 제주식 된장 베이스로 육지 관광객이 먹기에는 적응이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요. 저도 포항식 물회를 그동안 많이 먹었기 때문에 아직도 제주식 물회는 먹을 때마다 항상 뭔가 모를 그 아쉬움이 남아있는데요. 처음으로 이 제주식 물회가 너무나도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제주식 물회 특유의 그 엄청난 시큼함이 조금 덜하고 굉장히 깊고 감칠맛이 난다고 할까요? 물회 육수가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마구 마실 수 있었던 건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다만 자리물회는 자리돔에 뼈까지 같이 들어가다 보니 새꼬시를 싫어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비추드리고요. 대신에 한치물회나 해산물 물회가 있으니 다른 물회를 추천드릴게요. 여름이 제주도의 한치철인 건 알고 계시죠? 다음에는 여름에 시원한 한치물회를 먹으러 가봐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식당이 많이 혼잡했지만 혼자 온 1인 손님도 다 받아주셨고 물회는 1인분 주문도 가능하더라고요. 혼자 여행객에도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식당은 서귀포 신시가지에 위치한 삼강식당인데요. 여기는 오리 샤브샤브를 판매하는 곳으로 메뉴는 오리 한 마리 58,000원 딱 하나입니다. 아니, 제주까지 와서 오리고기라고요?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에 맛을 보시면 제주까지 와서 왜 오리고기를 먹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가게가 조금 오래된 느낌인데 1994년부터 이 자리에서 27년째 영업을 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밑반찬을 보니까 확실히 조금 오래된 느낌의 식당이죠. <laughs> 먼저 냄비 가득 야채가 다양하고 풍성하게 각 잡혀서 담겨져 나오는데요. 그리고 생전 처음 보는 비주얼에 얇고 신선해 보이는 고기가 나옵니다. 오리고기를 이렇게 샤브샤브로 먹는 건 처음이라 어떤 맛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일단 야채와 육수를 충분히 끓여준 뒤에 오리고기를 이렇게 얹어주면 몇 초 만에 이렇게 하얗게 익습니다. 너무 오래 넣으면 질겨지기 때문에 5초 안에 꺼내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리고기를 특제 소스에 찍은 뒤에 싱싱한 야채들과 함께 먹으면
샤브샤브.
음, 완전 부드럽다.
예, 이거 고기 맛있다.
닭고기 샤브샤브와는 다른 오리 특유의 맛이 있었는데 양고기처럼 거부감이 드는 그런 향은 아니었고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닭고기보다는 확실히 진하고 깊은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양념장이 너무 맛있어서 듬뿍듬뿍 찍어 먹게 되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오리백숙이 나옵니다. 특이하게 별도의 그릇이 나오는 게 아니라 샤브샤브 육수에 들어가서 다시 끓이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약간은 심심했던 육수가 오리 기름을 잔뜩 머금으면서 너무너무 맛있고 든든한 육수가 됩니다.
지금 이제 좀 여기 기름기가 생기고.
아, 맞네. 육수의 맛이 딱 나네.
오리고기도 다리, 날개, 목, 가슴 등 부위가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백숙도 샤브샤브처럼 야채와 함께 맛있는 소스에 찍어 먹으면 닭백숙과는 다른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저는 이 목 부위가 너무너무 맛있었는데요. 오리 불고기를 먹을 때에도 오리고기는 껍질이 정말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껍질이 두터운 부위들이 확실히 더 맛있었습니다. 마무리로 조배기, 즉 메밀로 만든 수제비가 나오는데요. 수제비 같기도 하고 만두 같기도 한 조배기는 메밀 특유의 푸석푸석한 식감이 느껴집니다. 솔직히 제 취향에는 일반 밀가루 수제비의 그 쫄깃한 맛이 더 맛있기는 한데 제주 메밀의 진한 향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조배기도 추천드릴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식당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죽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리 육수로 끓였다고 하시는데 죽을 첫입 먹자마자 와, 죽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어? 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와.
이게 어떤 맛이냐면 밥 뜸들일 때 나는 냄새가 맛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압력밥솥이 돌아가면서 만들어내는 그 맛있는 냄새가 입안으로 확 들어오는 느낌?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서 배가 터질 것 같았지만 계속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풀코스로 나오는 구성이 58,000원인데 솔직히 성인 4명에서 먹어도 충분한 양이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가성비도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정말 여기도 별 5개 드리기에 아주 충분한 식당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서귀포의 찐 맛집 별점 5개가 모자란 식당 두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대만족한 식당을 만나서 저도 정말 좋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제주도의 별 5개 가능한 찐 맛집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꼭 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제주 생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그럼 안녕!